핵전쟁 발발로 인해서 지구가 종말이 올 것이다. 우리가 종말에 얼마나 가까이 다가왔는지를 볼 수 있는 자정이 되면 지구 종말이 된다는 걸 가리키고 있고요. 이천이십 년에는 백 초까지 당겨진 거죠. 지금 이대로 갔다가는 지구 종말로 갈 수 있다는 거죠. 핵무기는 인간이 통제할 수가 있잖아요. 이 지구 종말 시기를 늦출 수 있을 거예요. 해외 석학들이 한국이 희망이다 라고 말한 거는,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환경대학원 교수 정수종입니다. 지구 종말 시계는 자정이 되면 지구 종말이 된다는 걸 가리키고 있고요. 매해마다 그 시간을 측정해서 우리가 종말에 얼마나 가까이 다가왔는지를 볼 수 있는 시계예요. 기후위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지구 종말을 예측한 건 아니고, 천구백사십 년대 이제 미국의 핵교육과학재단에서 핵무기를 개발하고 핵전쟁으로 인해서 지구 종말이 올 것을 우려해서 지구 종말 시계라는 컨셉을 처음 꺼내든 거죠. 우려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출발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구 종말 시계라는 얘기가 나오고, 결국에 핵무기 사용으로 인한 전쟁으로 인해서 지구의 종말이 올 것이고, 그걸 이제 우리가 운명의 날이라고 보고 열두 시가 핵전쟁 발발로 인해서 지구가 종말이 올 것이다. 그 시계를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거죠. 천구백사십칠 년에 핵을 연구하는 과학재단에서 핵무기에 대한 위험성을 알리기 위해서 처음 고안한 것이죠. 근데 이게 이제 그때는 핵무기에서 출발했지만 지금은 뭐 기술, 정치, 경제, 기후위기, 전염병 이런 것들을 다 담아내고 있는 거죠. 지구 종말 시계가 열두 시 딱 자정이 되면 지구의 종말이 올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처음 이 시계가 만들어졌을 때는 천구백사십칠 년에 핵무기 개발에 대한 우려 때문에 자정 칠 분 전으로 세팅이 된 거죠. 칠 분 전으로 출발을 해서 천구백오십삼 년에 미국하고 소련하고 이제 수소폭탄 막 만들면서 이 분 삼십 초까지 당겨졌어요. 근데 이제 다시 냉전 모드가 완화되면서 구 분, 뭐 십 분까지 다시 늘어났다가 냉전 시대가 되면서 다시 오 분까지 내려왔다가 이제 이천 년 들면서 기후변화에 대한 위협이 등장하고, 특히 이천칠 년 이제 국가 간 기후변화 협의체가 기후변화에 대한 위험성을 경고하고 기후변화에 대한 과학적 증거들을 많이 제시하기 시작하면서 오 분으로 당겨진 거죠. 역사적인 사건이 계속 있었던 건 아니고, 왜 처음에 이 얘기가 됐냐면 이천칠 년에 이제 그 국가 간 기후변화 협의체라는 아이피씨씨라는 게 있어요. 아이피씨씨에서 그때 보고서를 냈는데 기후변화에 대한 그 인간의 영향에 대한 과학적 근거를 제시하고, 인간의 활동으로 인해서 온실가스 많이 배출해서 기후가 바뀐다라는 것들을 처음 제시를 해서 그때 이제 이천칠 년이 조금 상징적으로 있는 거고, 아마 사람들 대부분 이제 아실 텐데 앨 고어 미국 전 부통령이 그때 이제 불편한 진실로 이제 전 세계에 이제 인식을 확산시켰죠. 그래서 이제 이천칠 년이 조금 상징적인 거고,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는 점점 기후변화도 심해지고 새로운 핵 위협들이 등장했어요. 뭐 우리가 잘 아는 북한이라든지 이란이라든지 이런 기후변화와 핵 위협이 동시에 강조되면서 또 시간이 빨라졌다가 다시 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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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후변화가 심해지면서 이천이십 년에는 백 초까지 당겨진 거죠. 그래서 사실상 이제 우리가 지구 종말의 백 초 전이라고 보고 있었는데 바로 한 해 전 이천이십삼 년에는 더 심해지고 있고, 전쟁이라는 새로운 변수가 등장했고, 인공지능 이런 것들도 같이 등장하면서 지금 이제 구십 초 전까지 당겨진 거죠.
제 생각에는 기후변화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주목할 부분이 있는데, 사실은 처음에 이 지구 종말 시계라는 컨셉이 나왔을 때는 핵무기에 대한 우려예요. 그러니까 핵무기를 통한 전쟁이 결국 지구를 종말시킬 것이다 라는 우려였는데, 결국 이 시간을 점점 당기고 종말의 시간으로 다가오게 만들고 있는 거는 기후변화가 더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인류가 생각해야 될 부분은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게 있는데, 핵무기는 인간이 통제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이 통제를 해서 이 지구 종말 시기를 늦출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기후변화는 인간이 통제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이대로 갔다가는 지구 종말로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구십 초라는 게 그냥 단순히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기후변화 때문에 빠르게 줄어들고 있다는 거는 굉장히 큰 메시지를 주고 있는 거죠. 기후위기가 왜 발생하는지를 먼저 생각해야 되는데, 기후위기는 온실가스 배출 때문에 생기는 거고, 온실가스, 즉 탄소를 누가 많이 배출하느냐, 그럼 이제 그 많이 배출한 사람이 기후위기의 주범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면 우리가 경제대국, 뭐 에너지를 많이 쓰는 국가, 산업이 발달한 국가, 이런 경제 성장이 두드러진 국가들에서 주로 이제 탄소를 많이 배출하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중국, 미국, 뭐 유럽연합, 뭐 인도, 러시아, 일본 이런 데서 이제 주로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하고, 한국도 지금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보면은 한 십삼 등 정도 될 거예요. 이제 한국도 어느 정도 역할을 하고 있고 그런 상황이죠. 뭐 압도적으로 중국이 많이 배출하고 있죠. 이것도 되게 반성해야 될 부분이 있긴 있어요. 물론 중국이 이제 많이 배출하는 거는 중국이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그렇게 됐지만, 어쩌다 이렇게 잘 먹고 잘 살게 됐을까라고 했을 때 한국의 기여도 있다라는 거예요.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는 싸디싼 물건들을 다 어디서 공수해 오느냐. 지금 이 방에 있는 물건의 대부분 뭐 한 지금 다 까보면 한 구십 퍼센트는 made in China일 거예요. 중국이 전 세계 공장이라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배출량이 많은 데는 공장지대 산업단지, 전 세계 산업단지는 어디냐? 중국이란 거죠. 그러면 중국에서 왜 그렇게 많이 산업이 성장하고 물건을 팔고 만들어냈느냐? 전 세계인이 팔아주니까. 요즘 미국에도 가면 Made in 유에스에이에 대한 어떤 구매 욕구를 계속 이제 부추기고 있는데, 운송에 대한 배출량 줄여라, 해외에서 이제 그런 고탄소 제품 사지 마라, 이런 것들을 계속 독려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런 사회경제적인 문화가 다 섞여 있긴 하지만 어쨌든 지금 중국이 일 등이다. 이미 기존의 산업이 석탄에 의존하는 산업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지금 전부 다 가솔린 차 타는데 전기차로 내일부터 바꾸어라고 한다고 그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전기차를 생산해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미 석탄에 의존하는 산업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 그리고 석탄 단가가 워낙 싸기 때문에 경제성이 높죠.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은 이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석탄 기반의 산업이기 때문에 이거를 바꾼다는 거는 일자리에 엄청난 영향을 끼치는 거예요. 그럼 굉장히 이게 중국 정부가 우려하는 상황이 터질 수 있는 거죠. 일자리에 대한 엄청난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되게 중요한 이유고, 또 하나는 중국이 되게 아프리카나 개발도상국에 지원을 많이 해요. 정치적으로 그런 행위를 하는데, 그때 보면 그런 석탄 기반의 인프라, 에너지 시설 같은 것들을 막 지어줘요. 정치적으로 외교적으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얘네들은 지금 석탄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있는 거예요. 중국이 그런 이유를 가지고 있고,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이미 미국은 중국에 비해서 재생에너지 비중이 높아지고 있고 단가도 떨어지고 있고 변화를 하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예를 들면 뭐 서부 일부 지역이라든지 중부 텍사스 이런 데는 보수 성향이 강한 데는 아직도 석탄 기반의 그런 발전 산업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똑같은 이유예요. 이거를 흔들어 놓게 되면 일자리가 없어지고 지역경제 무너지는, 그걸 쉽게 누가 그걸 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런 것 때문에 유지를 하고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중국이나 미국에서 했던 것처럼 전력 수급의 안정적 공급 측면에서 봤을 때는 아주 단가가 싸고 운영이 편리한 석탄에 기대었던 건 사실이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석탄이 워낙 단가가 싸고 장기적으로 계약을 많이 해놨어요. 석탄을 채굴하는 국가들과. 그럼 이제 우리가 장기적으로 안정적으로 싼 원료를 들여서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으니까 석탄을 많이 써왔던 거죠. 그리고 석탄 발전소는 만들기 쉽고 그 다음에 운용도 편리하고, 그래서 이제 국가에서 봤을 때는 에너지의 안정적인 수급, 전력의 안정적인 공급을 위해서는 어느 정도 이제 우리가 보조금을 준다든지 규제를 풀어준다든지 이런 형태로 석탄 발전을 계속 유지시켜 왔던 거죠. 석탄에 의존하고 있는 거는 과거형이죠, 사실은. 과거형. 탄소중립 기본법이라는 거는 이제 작년에 나왔고, 그동안은 해외에서 막 우리를 비난했듯이 그럼 석탄에 의존했고 많은 것들을 그렇게 탄소 기반 산업에 의지했지만, 지금은 작년, 재작년부터 이제 국가가 그런 것들에 대한 대응 방안을 내놓고 변하려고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에너지 안정적 공급이 안 되면 어떤 것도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단시간에 모든 거를 태양광, 풍력, 재생에너지로 바꿀 수는 없어요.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그걸 유지하면서 새로운 에너지원으로 바꾸는, 그러니까 탄소를 배출하지 않는 에너지원으로 바꾸는 과정에 시간이 필요하니까 그 시간을 만들기 위해서는 새로운 법과 규제가 필요하고, 그런 것들이 이제 만들어졌으니까 이제 앞으로 잘 되는지를 이제 봐야 되는 거죠. 사실 이제 미국이 분리수거를 안 하는 게 막 기후변화에 <laughs> 그렇게 큰 영향을 끼치진 않아요. 폐기물의 그런 기여도가 그렇게 크진 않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환경 전반을 바라보는 인식이라고 봤을 때는 분리수거를 왜 안 하는가에 대한 의문점을 가질 수가 있는데, 사실은 경제성이 있죠. 경제성. 왜냐하면 얘네들은 분리수거를 하는 비용보다 그냥 처리, 소각하거나 매립해버리는 비용이 워낙 저렴하니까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국이 어떻게 보면 미국보다 훨씬 더 그런 인식 수준이 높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우리는 대부분 어릴 때부터 분리수거에 대한 교육을 받았고, 미국은 그런 교육 체계도 없고, 그리고 우리나라는 국가적으로 봤을 때 그런 분리수거라는 강력한 국가의 그 규제 관리 제도가 있지만 미국에는 그런 게 없어요. 물론 주 단위나 지역 단위에서 봤을 때 일부 주나 뭐 지역에서 하는 곳은 있지만 국가가, 연방정부가 나서서 그런 규제를 하진 않거든요. 국가가 그런 것들을 통제하지 않는 상황이고, 또 하나 이제 흥미로운 점은 이천십팔 년부터 중국이 쓰레기 수입을 금지했어요. 그 전에는 미국이 예를 들면 폐플라스틱 같은 거를 중국으로 수출했거든요. 그러면 이제 재활용을 해도 내다 버릴 때가 있는 거죠. 중국으로 버려버리면 되니까. 근데 이제는 중국이 더 이상 쓰레기를 수입하지 않게 되면서 처리 비용이 더 들어가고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진 거예요. 재활용을 하기 위해서 뭐 분리수거를 하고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쓰레기를 그냥 갖다 버리는 형태로 이렇게 돼버린 거죠. 한국이 희망이라고 <laughs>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한국이 기후악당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기후악당이라고 말하는 건 아까 그 석탄 이슈 때문에 이제 한국도 석탄 발전을 많이 하니까 기후악당이라고 얘기를 많이 들어왔는데 사실은 저는 그렇게 동의하진 않은 편이에요. 왜냐면 한국도 보면 티가 안 나서 그렇지 사실은 국가 주도형으로 봤을 때 우리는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법이라는 걸 만들고 굉장히 강력한 국가의 규제를 만들고 법을 만들고 뭔가 시도를 강하게 하고 있고요. 교육도 엄청나게 하고 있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차근차근 준비가 되고 있다고 봐요. 근데 기후변화 문제라는 게 결과적으로는 지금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 피해를 극단적으로 줄인다거나 온실가스를 감축시켜야 되는데 그게 하루 이틀 만에 되는 게 아니거든요. 국민들 입장에서 봤을 때 또는 이제 해외에서 봤을 때는 체감이 안 될 수도 있는데 사실은 우리가 굉장히 좋은 제도들을 많이 만들고 있는 상황이고 이런 것들은 효과를 보려면 시간이 걸리는 상황이에요. 저는 이런 것들이 지금은 잘 되고 있다라고 보는데 해외 석학들이 한국이 희망이다라고 말한 거는 저는 되게 재밌는 메시지라고 보는데 그런 점이 있는 것 같아요. 한국은 국가가 뭘 하겠다고 하면 국민들 되게 잘 따라가는 편이거든요. 다른 국가에 비해서. 그런 것들이 작동을 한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국가가 강력하게 탄소중립 정책을 펴거나 기후위기 대응 정책을 펴려고 할 때 국민들의 동의 수준이 높다라고 판단하는 것도 있고 상당히 교육 수준이 높아요, 한국은. 그 다음에 한국이 가진 기술력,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그런 기후변화 대응 기술들이 상당히 좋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시장의 실효성 있게 발현이 됐을 때는 충분히 좋은 온실가스 감축이나 기후변화 대응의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또 하나 중요하게 보는 건 최근에 이제 제가 미국의 뭐 나사라든지 일본의 뭐 작사라든지 이런 해외에 엄청나게 유명한 그 과학자들을 만났을 때 전부 다 하는 얘기가 케이팝이거든요. 그러니까 문화의 영향력이 되게 중요하다고 보고 있어요. 한국에서 이런 기후위기 대응을 열심히 하고 잘 해나간다라고 하는 게 문화적으로 확산이 되면 세계에 큰 영향을 끼칠 것이다 라고 그거는 과학자들도 똑같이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한국이 좀 희망의 <laughs> 메시지를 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개인적으로 얘기하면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는 거죠. 한국이 희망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왜냐면 우리가 그동안 석탄을 많이 써서 사실 배출량 중에서도 석탄을 연소해서 나오는 에너지 사용으로 인해 배출이 많이 크거든요, 우리나라가. 그게 뭘 의미하냐면 우리는 굉장히 희망이 있어. 그럼 이 석탄에 대한 의존도만 낮추면 국가 배출량이 줄 거고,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 때 다른 국가들한테 귀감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 그게 또 뭐 하나의 희망이 되지 않을까요? 근데 이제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그거거든요. 전기를 많이 안 써요. 에너지 사용 때문에 석탄을 많이 떼는 거예요. 미국에서 야간에 조명을 볼 수 있는 인공위성을 띄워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게 국방의 목적이었는데 상대 국가나 적대 국가에서 뭘 하는지 보기 위해서. 근데 지금 보면 에너지를 얼마나 쓰는지를 보여주는 정확한 데이터예요. 하늘 위에서 그걸 바라보면 전 세계의 모든 곳에 불빛이 보이거든요. 근데 보면 한국이 너무 밝아. 그게 문제인 거죠. 열두 시, 한 시 영업을 안 해도 불 켜놓은 데 되게 많을 거예요. 그게 에너지를 쓰고 있다는 건데 그걸 돌리기 위해서는 석탄을 어딘가에서는 떼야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만약에 불을 동시에 꺼버린다. 그래서 무슨 엔지오에서 불 끄기 지구의 날 이런 거 하잖아요. 그게 맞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불을 끄면 충분히 에너지를 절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한국의 유명한 그 케이팝 가수들이 그런 에너지를 줄이기 위한 캠페인을 해주면 파급 효과 크겠죠. 네. 획기적이진 않을 거예요. <laughs> 획기적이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다 다른 나라에서 하는 거고, 뭐 에너지 전환해야 되고 탄소 흡수원 강화해야 되고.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그래도 국제사회에서 봤을 때 조금 잘하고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느끼는 거는 기후 적응 정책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사실은 온실가스 감축 정책, 아까 말씀드린 그런 석탄을 과감하게 줄이고 무탄소 에너지원인 재생에너지를 확대 보급하고 이런 거는 약간 스피드가 느려요. 스피드가 느린 건 확실한데, 기후 적응, 현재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피해, 이런 리스크들을 줄이기 위한 제도들은 사실 잘 돼 있는 편이에요. 하나의 예가 뭐냐면, 한국에는 정말 집중호우가 와서 엄청나게 큰 피해가 났어도 거의 한 일주일이면 다 복구돼요. 몇 년 전에 강남에 물난리 났을 때도 한 이, 삼 일이면 다 복구하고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차가 다닌다는 거죠. 그 다음에 몇 달 후에는 다 차수막 설치하고. 근데 아마 가보신 분들 알겠지만 미국 가면 허리케인 한번 때리면 그 동네 전신주 다 박살나거든요. 몇 달 동안 전기 안 들어와요. 그 집이 다 나무집이잖아요. 동네가 다 사라져요. 근데 그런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정책들은 어느 정도 한국이 잘하고 있는 부분. 탄소 중립이라는 미래 목표, 기후위기 대응의 목표에서 보면 온실가스 감축하고 기후적응 이렇게 두 꼭지가 있는데, 온실가스 감축은 조금 다른 데보다 못할 수도 있다. 그렇지만 기후적응 이거는 한국이 상당히 잘하고 있다. 어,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아요. 아, 저는 계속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laughs> 전기차가 희망이다. 왜냐면 지금 기후테크 센터라는 것도 하는데, 사실은 우리가 미래의 먹거리라고 보고 있는 기후변화 대응하는 기술산업에 지금 보면 전 세계 산업군 중에서 가장 돈 많이 버는 게 누군가, 뭐 가장 유명한 게 일론 머스크잖아요. 탄소 문제를 처음에 지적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끌고 나왔던 거고, 지금 다 그렇게 가고 있잖아요. 그거 막 배터리 문제, 뭐 충전 문제 얘기하는 거 있는데 다 해결돼요. 다, 다 해결될 수밖에 없어요. 기술은 계속 발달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대학교 다닐 때 노트북이 이렇게 뚱뚱했어요. 노트북이 엄청 뚱뚱했거든요. 그리고 한 두 시간 쓰면 다시 충전해야 돼요. 그리고 뜨거워가지고 다리 위에 올려놓지도 못해요. 그거 지금 이십 년 지났는데 그런 노트북 존재하잖아요. 저기 벼룩시장 가도 아마 찾기 힘들 거예요. 기술은 발전하게 돼 있어요. 근데 그 컨셉을 누가 만드느냐, 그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모든 거는 전력화되고 있고 이제 연소를 하지 않는 전기로 다 가는 상황에서 전기차는 아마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거라고 보죠.